10초 시작! 하나, 둘, 셋, 고! 자, 하나, 둘, 셋, 고! 네, 자, 일어나셔서 이제.
위급한 상황에서 준비된 소방관이 되기 위해서 체력을 기르고 운동을 한 게 첫 번째 이유였습니다.
제가 몸짱 소방관 대회를 5년을 준비를 했거든요.
몸짱 소방관 달력 모델로 된 지금 이 달력으로 저희 국민들에게 튼튼한 소방관, 더 건강하고 더 강인한 소방관의 이미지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몸짱 소방관은 이제 각 서에서 이제 한두 명씩 출전을 하셔가지고 화상 환자를 돕는
희망 나눔 달력을 제작 판매해서
그 판매 수익금을 화상 환자 치료에 돕는 데 쓰이고 있고.
11월 9일 저희 소방의 날에 그때부터 판매가 실시되는데요.
11,900원? 그렇게 비싸지도 저렴하지도 않은 가격이지만
저 판매 수익금이 저희 화상 환자를 위해서 쓰인다니까
뜻깊은 일에 다 같이 동참하였으면 좋겠습니다.
또 저희의 그 명품 몸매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<laughs> 구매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